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장마, 그 다음에 강풍, 폭우 등으로 인해서 날씨가 좀 변화가 심한데요. 건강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 그 알기 쉬운 재료와 열처리 Q&A 대하출판에서 나온 자료 다시 계속 말씀드리고요. 지난번에 말씀드릴 때는 SKD 61의 수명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있었고요. 알루미늄 합금의 T6 처리라고 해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제 알루미늄 합금의 T6 처리 이렇게 T는 temperature 뭐 그런 뜻으로 이제 열처리 용어로 T를 쓰는 것 같은데요. 이거 번호가 있죠. 번호가 있습니다. 이번 질문 보시면 알루미늄 다이캐스트 부품을 T4, 이게 현재 T4 처리했습니다. 4번 처리해서 중심축 구멍을 가공 후 샤프트를 통하여 구멍 가공한 다음에 샤프트를 통하여 외경을 절삭 가공했을 때 이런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축이 있는데 구멍 가공을 하고요. 가공을 하고 축을 끼워서 외경을 이제 절삭했다는 얘기잖아요. 구멍에 축을 끼우고요. 외경 절삭 가공해서 중심축 구멍에 장입한 샤프트가 인출되지 않게 되었습니다. T6 처리한 것에서는 이러한 트러블은 발생되지 않았습니다. 원인과 대책을 가르쳐 주십시오. 이런 이제 질문이 나온 사례가 되겠습니다. 이제 답을 보시면, answer 보시면요. 알루미늄 합금에 대한 T4와 T6 처리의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T4는요, 용체화 처리 500도에서 용체화 처리하고 수냉한 다음에 상온 시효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비철금속 중에 이제 알루미늄 구리도 마찬가지고 상온에서 이제 시효 시간이 지나면 어떤 효과가 발생된다. 경도가 높아지는 거죠. 이건 뭐냐면 이제 그럼 용체화 처리는 뭐냐면 저게 이제 그 고형화 처리, 용체화 처리 같은 말로 쓰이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고형화 처리, 고형화, 용체화 같은 말입니다. 같은 말인데 열처리죠. 열처리 같은 말인데, 알루미늄이 융점이 몇 도입니까? 융점이 660도죠. 약 660도인데 녹이면 안 되죠. 500도까지 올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알루미늄이 있는데 500도까지 올리면, 500도 올리면 얘는 이제 결정립이 있다 보면요, 다 감마죠. 뭐 알루미늄 자체가 오스테나이트니까. 자, 알루미늄 더하기 이제 다른 뭐 그래서 마그네슘이라든가 뭐 필요한 용도에 따라서 규소 들어갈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지, 구리도 좀 들어가고 등등 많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 용체화 처리라는 게 뭐냐면은 이제 고온에 올려가지고 500도 올려가지고 녹이지 말고요. 이 속에 있는 알루미늄 플러스 얘들 이제 성분 원소를 골고루 이렇게 퍼뜨리는 거예요. 골고루 이렇게 고형화 시킨다. 그래서 빈자리에 이렇게 골고루 잘 섞는 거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선행을 하면, 만약 선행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금속간 화합물이라고 얘들이 이제 결국은 어떤 안쪽에 어떤 화합물을 이렇게 탄소관계면 탄화물이지만 여기는 이제 탄화물, 탄소가 아니니까 이 금속간 화합물이라고 해가지고요. 금속간 화합물이 생기는데 이게 얘들이 결국 경도를 높이는 거잖아요. 알루미늄 자체는 약하지만 뭐 알루미늄 플러스 마그네슘 규소 이런 것들이 섞여서 금속간 화합물 만들면서 강도를 높여주는데, 경도를 높여주는데 선행하게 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골고루 이게 안 되고요. 그래서 골고루 안 되고 주조한 다음에 용체화 처리 안 하고 그냥 선행하면, 주조해서 선행하면 이제 얘들이 이제 골고루 퍼지지 않고 어떤 한 군데 편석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한 군데만 생기는 거죠. 한 군데. 뭐 이런 식으로 한 군데만 생기는 거죠. 편석이 생길 수 있습니다. 편석, 그러니까 이쪽만 강하고 이쪽은 무르잖아요. 알루미늄 나머지 여기는 나머지 이제 금속간 화합물들, 알루미늄 플러스 마그네슘 규소 이런 것들 합금 화합물들이 강하기 때문에 이러면 이제 선행하면 그럼 어떻게 할 거냐? 이렇게 안 되기 위해서 이렇게 고용화열처리 골고루 퍼친 다음에 급냉을 해줘야 됩니다. 수냉해줘야 됩니다. 수냉. 수냉하면 어떻게 되냐면, 수냉하면 결국 이렇게 안 되고 수냉하게 되면 얘들이 골고루 퍼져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한 군데 모이지 않고 화합물들이 한 군데 모이지 않고 골고루 이렇게 퍼져서 분산 강화 역할을 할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제 자, 이 상태에서 골고루 이제 한 마리씩 이제 원자들이 이제 마그네슘도 섞여 있을 거고 필요한 성분이 들어가 있을 거 아니면 골고루 퍼져 있다가 수냉하고 바로 생기는 게 아니고 시간이 지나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애들이 시간 지나면서 애들이 상온에서 이렇게 금속간 화합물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골고루 퍼진 상태에서 수냉하면 이렇게 된다고 보면, 수냉하면 애들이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결정이 있다면 감마 오스테나이트져 있다면 현재는 그냥 한 마리씩 퍼져 있다가 고용돼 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시효죠, 시효. 시간이 지나면서 효과를 발휘하는데 시효 경화되는데 그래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애들이 원자들이 이제 이렇게 화합물을 알루미늄하고 만나서 이렇게 금속간 화합물을 만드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 요거는 원자고요. 그 이제 이 바탕은 알루미늄 플러스 애들은 이제 예를 들어 마그네슘이다. 예를 들어 이렇게 되면 얘들이 시간 지나면서 Al 플러스 Al 플러스 뭐 마그네슘 합 등등 해서 이렇게 금속간 화합물을 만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금속간 화합물을 만들어야지 단단해집니다. 경도가 높아집니다. 우리 시멘타이트가 경도가 높듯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용체화 처리하는 목적이 뭐냐면은 고온에서요, 약 500도에서 얘들 골고루 고형화시키는 거예요. 골고루 이렇게 빈 공간에 원자들을 박아 놓습니다. 알루미늄 그 자체는 알루미늄이고 빈 공간이 당연히 비기 때문에 빈 공간에다 이렇게 점결함, 성결함 다 있겠죠. 거기다 다 이렇게 한 마리씩 박아놓고 수냉한 다음에 시간 지나면 이렇게 만들어지는데, 자, T4는 상온시효고요. 그러니까 상온에서 놔두는 거. 자, T6은 고온시효입니다. 인공시효 또는 고온시효인데 온도를 좀 높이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짧아지면서 빨리 경화되겠죠. 이게 이제 T6 처리입니다. 그래서 온도는 150에서 180도. 이게 인공시효로 부르기도 하고 고온시효로 부르기도 한다.
결국 T4는 상온 시효이기 때문에 고용화열 처리에 의한 열응력이 남아요. 자, 고용화열 처리. 고온에서 수행하니까 그러니까 잔류 응력이 남아있을 거 아닙니까? 응력이 남아있습니다. 열응력이 남아있게 됩니다. 이 잔류응력의 밸런스가 외경 절삭에 의해서 붕괴되어서 중심축 구멍이 수축되어 샤프트가 일출되지 않게 되어진 거라고 생각됩니다. 결국은 아까 보면은 자, T4 처리 그냥 상온시효 했을 때는 잔류응력이 남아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에 구멍을 가공하고 구멍을 가공했잖아요. 그러면 하고 외경을 절삭을 해버렸어요. 이걸 절삭해버리니까 이쪽에 남아있던 응력, 인장력 정도 되겠죠. 인장력이 얘가 절삭해서 사라져 버리니까 이 힘이 사라지니까 안쪽에 남아있는 힘이 세지는 거죠. 세져가지고 이게 수축되면서 여기 축이 박혀있던 게 못 빠져나오더라. 안 빠지더라 이거죠. 이게 안 빠지더라. 그러니까 균형을 잡혀있던 그 중심 구멍을 뚫었는데 바깥쪽과 내경과 외경의 중심 잡혀있던 응력이 절삭 가공을 통해서 사라지니까 이 응력이 사라지니까 이 밸런스가 깨져가지고 붕괴돼서 이쪽 안쪽으로 수축되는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 이건 잔류응력이 남아있을 때 그런 상태입니다. 자, 따라서 이 잔류응력을 제거하는 것이 필요한데 응력 제거, stress relieving이죠. Stress relieving 온도는 용융 온도 도K입니다. 곱하기 0.4의 식으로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0.660도니까 더하기 도K니까 273 더해야 되겠죠. 곱하기 0.4 해가지고 373 빼기 다시 273 빼주면 100도씨. 결국 알루미늄은요 100도씨 정도 하면 응력 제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응력 제거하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데 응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100도씨라고 하면 열탕, 뜨거운 물하고 똑같잖아요. 끓는 물. 열탕에서 응력을 제거하면 양호하게 되어집니다. 잔류응력이 제거되면 샤프트가 고착되는 일은 발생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응력을 제거하고 가공을 하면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용체화 처리, 고용화 처리 후에 100도씨 가열으로 하면 T6은 아니죠. T6은 아까 몇 도였습니까? T6은 약 150에서 180도잖아요. T6 처리도 아니고 T4도 아니고, 결국 T4-라고 이렇게 <laughs> 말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이 처리를 해도 T4 처리가 동일하다 생각해도 좋을 것입니다. 나쁜 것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응력 제거하는 건 좋죠. 나쁜 건 아닙니다. 제거하는 게 좀 필요하니까. 자, 열처리에서 중요한 것은 잔류응력과 잔류 오스테나이트의 잔류로 가는 두 가지 이름인데, 잔류응력에는 좋은 것과 나쁜 것이 있습니다만 시효 변형에 대해서는 잔류응력은 모두 나쁜. 그러니까 인장 잔류든 압축 잔류든 시효 변형에 대해서는, 이런 변형에 대해서는 좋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잔류응력을 제거해 주는 게 좋다. 원래 압축응력은 압축 잔류는 좋은 거지만 변형 때문에, 변형에서는 둘 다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이런 언밸런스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시효 변형이 문제가 되실 때는 강도, 일반 강이나 탄소강이나 경합금, 알루미늄 같은 응력 제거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용융온도, 이거 도케입니다. 도케 곱하기 0.4의 온도를 잊지 마시고 활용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여기 만약에 탄소강이라면 어떻게, 탄소강이라면 탄소강 보통 탄소강의 응력 제거 온도를 보통 1539도로 보고 1539 곱하기, 아니 더하기죠. 더하기 273 곱하기 0.4 빼기 다시 273 하면은 약 한 450도 나옵니다. 약 450도. 그러니까 탄소강은 약 450도가 응력 제거 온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보통 그래서 500도 정도 하잖아요. 응력 제거 풀림으로. 예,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T4 처리, T6 처리 이런 개념도 참고로 보시고요. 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한번 열처리 쪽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이게 하나 있습니다. 이 표를 잠깐 보여드릴게요. 알루미늄에 대해서 보면 가공 재질 비교 F가 붙어 있으면 제조한 그대로는 뜻이고, O는 풀림이라는 뜻이고, H는 가공경화라는 뜻이고, T가 열처리입니다. T의 세 번 교해가지고 이 숫자인데 T가 1번부터 10번까지 있어요. 엄청 많죠. 보시면 T1 고온 가공에서 냉각한 다음 자연시효. 자연시효는 아까 상온에서 시효 처리한 거. 고온 가공입니다. 가공에서 냉각한 다음 냉각 가공하고 다시 자연시효. T3는 용체화 처리, 고용화 처리 안 하면 냉각 가공하고 자연시효. 아까 T4 아까 나왔었죠? 용체화 처리한 다음에 그냥 자연시효만 한 거, 냉간한 가공 안 하고요. T5는 고온 가공에서 냉각한 다음 인공시효 처리한 거. 인공시효가 아까 150에서 180도 정도 되는 거죠. T6 용체화 처리는 인공시효, T7은 용체화 처리한 다음 안정화 처리한 거죠. 과시효 처리했죠. 과시효 처리. T8 용체화 처리한 다음 냉각 가공 다시 인공시효. T9는 용체화 처리한 다음 인공시효 다시 냉각 가공한 거. T10은 고온 가공 냉각한 다음 냉각 가공 다시. 엄청 많죠. 이런 식으로 <laughs> 열처리 종류가 많습니다. 이런 걸 보고 참고로 하시고, 그래서 인장 잘 용융 남았을 때는 아까 100도 정도에서 하면은 알루미늄에 대해서는 완전히 응력이 사라지고 시효 변형이 일어나지 않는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